안녕하세요, 준입니다. 데스크테리어는 책상 꾸미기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많은 분들이 책상 위를 생각하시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의자나 서랍도 데스크테리어로 보는데 쓰레기통은? 쓰레기통은 약간 인테리어 쪽이죠. 그런데 저는 이거를 쓰레기통도 약간은 데스크테리어 쪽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데스크테리어는 이렇게 손이 닿는 것, 이 손이 닿을 수 있는 것과 관련된 것은 다 데스크테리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저는 책상 밑에 쓰레기통을 하나 두고 있습니다. 작은 것을 쓰다가 지금은 이십 리터짜리를 쓰고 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 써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보통 가정집에서는 이십 리터를 많이 쓰는데 이십 리터짜리라고 해서 이십 리터 종량제 봉투를 넣고 쓰면 그 봉투가 남는다는 것을요. 꾹꾹 눌러서 봉투가 찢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다가 꺼내도 이십 리터는 위쪽이 좀 공간이 남습니다. 그래서 아, 조금만 더 큰 게 뭐가 없을까 하고 있는데 눈에 띄는 쓰레기통을 발견을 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바로 이 펩시 멀티 컨테이너인데요. 전면에 센서가 달려 있어서 자동 센서예요. 손이든 뭐든 센서 앞에 갖다 대면 뚜껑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그리고 오 초 정도 지나면 자동으로 닫혀요. 아니면 앞에 있는 버튼을 눌러도 열리는데 이러면 자동으로 닫히지 않습니다. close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이게 무려 삼십 리터짜리인데요. 사실은 이젠 쓰레기통으로 안 쓰고 있습니다. 한동안 쓰레기통으로 썼었는데 이게 쓰레기통으로 쓰자니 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구성품으로 스티커도 주고 이렇게 색깔도 예쁜데 어떻게 쓰면 좋을까 하다가 우산꽂이를 할까, 뭐 물건을 넣어두는 컨테이너로 쓸까, 빨래통으로 쓸까 하다가 빨래통으로 바꿔버렸어요. 툭 던져서 그냥 뚜껑 열린 곳에 던져 넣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뚜껑을 열고 빨랫감을 넣고 뚜껑을 닫는 걸 선호하거든요. 옷을 벗고 빨래통으로 가면 양손에 쥐고 있거나 한 손으로 문을 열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는데 그때 이게 참 편리하더라고요. 뭐 내부 통에 손잡이가 있어서 쉽게 꺼내기도 좋았고요. 뭐 이게 쓰레기통으로 시작하고 빨래통으로 바뀌어버렸는데 그만큼 어떻게 쓰이든 괜찮은 통입니다. 매장에서 쓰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제 담요나 뭐 작은 쿠션 같은 것들 넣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때도 보관하기 좋을 것 같고 또 우산꽂이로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다 이제 장난감 정리 용도로 써도 괜찮을 정도로 꽤 큽니다. 뭐 저처럼 빨래통으로 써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게 삼십 리터 말고도 구 리터짜리도 있거든요. 구 리터짜리면 좀 작은 쓰레기통을 원하시는 분들이 쓰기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속옷을 손빨래 하시는 분들, 뭐 따로 빨래를 좀 모아서 빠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용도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짧지만 빠르게 소개해드리는 쓰레기통 영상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